본문 오 가겠습니다. 자, 첫 문장이요. The smartphone also enable. Enable이 동사로 브이 파이브입니다. 이거 브이 파이브. 그래서 목적어 뒤에는 목적보어 to 부정사 들어옵니다. 꼭 챙겨주세요. 그래서 to gather 이렇게 들어온대요. 스마트폰은 또한 보통 사람들이 to gather 수집하고 모으고 그리고 보도하고 report and spread. 그래서 하나, 둘, and 셋. 동사가 이렇게 세 개입니다. 퍼뜨리는 거죠. 뉴스를 퍼뜨리는 걸 가능하게 했습니다. Without relying on. 자, rely on 하면은 의존하지 않고서 the mainstream media. Mainstream 하면 주류란 말이죠. 주류. 그래서 주류의 그런 미디어들, 매체들, 주류 매체들에 의존하지 않고서. 자, such as 뭐와 같은, 그래서 이렇게 부연 설명합니다. Such as newspapers or television. 신문이라든지 티비와 같은 그런 주류 매체들에 의존하지 않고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문장이요. 자, 다음 문장은 중요한데요. 보세요. 이러한, 이때 practice가 관행이다. 자, 이 단어 다의어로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러한 관행이 불리워집니다. 뭐라고 불리워지냐면 어, city journalism이라고 불리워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다음 문장에 thanks to citizen journalist, 시민 기자들 덕분에, 때문에라는 말이죠. 자, thanks to 요거 동의어 꼭 챙기세요. Thanks to 뭐뭐 때문에, 덕분에, owing to 그 다음에 on account of, 쉽게는 because of도 있죠. Because of 요거 전부 다 동의어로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뭐뭐 때문에, 덕택에. Inappropriate, appropriate 하면 적절한, 적당한이죠. 그러니까 부적절하거나 반대말입니다. 또는 그리고 inconsiderable, 사려 깊은 considerable 합니까? considerate 합니까? 자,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Considerate 하면은 사려 깊은이고요. Considerable 하면은 ble 이렇게 붙으면 상당한, 엄청난 이런 말이 됩니다. 두 개 잘 구분하세요. 그래서 사려 깊지 못한 행동들, 예를 들어서 컴마 컴마 이걸 딱 묶어봐. 자, 이렇게 묶어서 뭐뭐와 같은 이란 말이죠. 마찬가지 앞에 있는 애 부연 설명합니다. 그래서 볼게요. Leaving one's pet's droppings. 그래서 놔두는 거와 같은. 그래서 such as를 전치사로 보라 그랬지. 전치사로 보면 뒤에는 뭐다? 동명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놔두는 것.
어, 애완동물의 배술, 아, 배설물을 갖다가 on the street, 길거리에 놔두는 것. And abusing 이렇게 나온다. 지금 병렬구조 떴다. 누굽니까? 요거죠. Leaving 다음에 abusing. Abuse 하면은 남용하다, 학대하다란 말이죠. 그리고 욕하다, 욕설하다란 말도 있어요. 그래서 버스 운전사에게 욕설을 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행위들은, 자, 주어 누구야? 요거지, 주어. 복수지. 그래서 동사가 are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잘 챙겨 주십시오. 이것은 quickly photographed. 자, be 피피 수동태입니다. be 피피. 그래서 사진이 찍혀진답니다. 이렇게 되고요. And reported. 그리고 보도되어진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be 피피 형태가 병렬로 들어왔습니다. 요거 그리고 요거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병렬 구조 들어오고 such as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가 뭐래요? 이거는 어법, 그 다음에 작문 전부 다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문장은 작문 꼭 챙겨주세요. 다음요. <clears throat> 어, internationally, 국제적으로 부사니까 제끼고 city journalism이란 것은요 has played a crucial role. Play a role 혹은 play a part. Part. 자, 요거는 역할을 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play a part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란 말인데 해석하면 이렇게 돼요. City journalism은요 has played a crucial role, 여기까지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자, let 브이 파이브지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세상에 알린, 세상 사람들이 세상이 알게 하는 데 있어서, 다시 말해서 세상에 알리는 데 있어서라는 의미가 됩니다. 뭐를? 진실을. 무엇에 대한 진실입니까? Of major world events. 주요한 세계의 사건들에 대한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뭐 같은 또 나온다. Such as earthquake. 그래서 어, 하이티의 지진, 그리고 the Arab, 어, Arab Spring, Arab Spring과 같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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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세계 사건들을 갖다가 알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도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문장 작문 한번 챙겨주시면 좋겠어요. 이것도. 다음 본문 육으로 가서요. By any measure, by any measure 요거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By any measure 하면은 어떠한 척도로서도 이런 말인데 이거는 직역이고 의역을 하면은 아무리 봐도 이 말입니다.
아무리 보아도 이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The world today, 오늘날의 세상은 is, 자, from은 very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very. 그래서 수식어입니다. 매우 다릅니다. Be different from까지 이렇게 끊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우 달라요. The world. 세, 어, 세상과. 근데 as it was. 과거죠. In the film Argo. 영화 아르고 안에서의 있었던 그러한 세상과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as it was 하면은 과거의 그랬었던 과거의 어떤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아르고, 영화 아르고 안에서 있었던 세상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과거니까 was로 썼어요. 보통 우리가 as it is 하면은 있는 그대로, as you were, as you were. 자, get dressed as you were. 네가 있는 대로 입어. 평소에 하던 대로 입어라. 너답게 입어라. 이렇게 얘기할 때 어, get dressed as you were 이런 식으로 많이 많이 그 쓰거든요. 그래서 as 주어 동사면 지금 상태 그대로란 말이 됩니다. 이건 as it was니까 과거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다라는 거 그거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장 갑니다. There are 뒤에 주어 나오죠. Infinitively, 무한하게, 무한히 더 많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And 그리고 amateur photographs. Now 지금 뭐가 있어요? 아마추어 사진 작가들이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 말입니다. Than there were 있었던 것보다. 그죠? 사십 년 전에 과거로 왔습니다. Some people worry that 어떤 사람들은 걱정합니다. That 이하를 주어, 동사, 목적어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These changes have made us. 자, 이러한 변화들이 that절의 주어가 됩니다. that절의 주어 그리고 동사 이렇게 보시고요. 목적어. 그 다음에 얘가 뭐고? Preoccupied. 우리를 뭐 하게 했다? 몰두하게 했다. 사로잡히게 한다. 자, preoccupied. 요거 다의어, 아, 다의어한다. 얘 동의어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사로잡힌다. 그러니까 뭔가에 몰두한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absorbed, concentrated, 그 다음 focused, 그 다음에 engaged. 그래서 몰두하다 의미에서 이런 거 다 쓰고요. captivated. 그 다음에 preoccupied도 있죠. 그 다음에 obsessed.
자, 전부 다 몰두한 뭔가에 사로잡힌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 다 씁니다. 그래서 한 방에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로잡히게 한다. 그래서 사로잡히게 한다 해서 피피가 목적 보어 자리에 들어왔습니다. 요거 하나 꼭 챙겨 두시고요. 그래서 이 made가 뭐다? 브이파이브였다라는 얘기입니다. 뭐에 사로잡히게 합니까? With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는 것에. 자, 여기서 사진을 찍는 것에 taking 뒤에 and 기준으로 뒤에 뭐가 flooding 이렇게 되죠. 사진을 찍는 것에 사로잡히게 하고 그리고 또 넘쳐나는 것에 the internet with too many, 인터넷이 뭐로 넘쳐나노? Flood A with B, A가 B로 넘쳐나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인터넷이 뭘로 넘쳐나는 거냐? Too many unimportant images. 너무나 많은 중요하지 않은 그런 이미지로 넘쳐나게끔 이렇게 넘쳐나게끔 이렇게 하는 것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갖다가 걱정합니다. There are maybe, there may be some truth in that. 있을 거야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there is there하고 똑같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어는 얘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진실은 있을 거야 그것에. 그것은 뭐고? 그것은 뭐고? 이거 that절 내용이죠. that절 내용 위에 그러한 것에 그러한 것에 있어가지고 좀 사실이긴 해. 맞기는 해. 하지만 이렇게 돌아가. 그럼 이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뒤에 있는 거야. It cannot be denied that. 부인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 있는 it이 뭐냐? 가주어죠. 부인되어질 수 있습니다. 가주어. 자, 여기도 분석 들어가 볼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be 피피까지 원문으로 끊어주세요. 부정되어질 수 있다. 부인되어질 수 있다. 아, 부인되어질 수 없다. 죄송합니다. 부인되어질 수 없습니다. That 이하는 진주어 이렇게 들어옵니다. 진주어 자리에 Technology today, 오늘날의 기술이 has made photography 동사 이렇게 보시고 목적어 그리고 an essential part 여기가 목적 보어입니다. 이런 형태로 쓰였어요. 그래서 여기도 어, 문장 서술형으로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문장 어디서 시작이더라? 이거 여기네. 장문 챙겨두시고요. 다음 밑에 가보니까 essential part of 이렇게 들어오죠. Our culture, 우리의 문화의 중요한 부분으로 사진이 중요한 부분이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 라는 거를 부인할 수는 없어요. 자, 그 다음 이런 형태에서 지금 뭐고 앞에 있는 that 이놈 진주어 자리에 이놈 that하고 이놈 that하고 이렇게 컴, 어, and를 기준으로 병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뒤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It has altered. 그것이 바꾸어 놓았다라는 겁니다. 바꾸어 놓았다. 자, 그것은 뭘까요?
앞에서 지금 그것이 나타내는 거는 어, 주어가 되겠죠. 저기 어디니? 여기 여기 technology today 얘를 봤습니다. 얘가 그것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기술이란 게 바꿔놓았습니다. 방법을 마찬가지로 여기도 in which 정도 됩니다. in which 생략돼 있어요. how는 안 돼요. that은 됩니다. 아까 관계부사 대용으로 쓸 수 있다 그랬죠. 따라서 people can see the world. 사람들이 세상을 보는 방식, 이걸 갖다가 바꾸어 놓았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 자, 그래서 육까지 끝났고요. 전체적으로 정리 잘 하셔서 일단 이해를 바탕으로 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